아이, 젊은 친구. 내 나이 예순여섯에 유튜브를 시작했다. 응하, 응하, 응하. 지금 내 나이에 유튜브 시작한 놈이 백 명이라 치면 지금 살아있는 놈은 어, 나밖에 없다. 화란아, 오빠 왔다. You know Korean 미스터 곽철용 아이언드래곤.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. 뭐 짠한 놈 새끼고. 어우, 프랑스 세느강의 냄새가. 어, 이거야! 아저씨, 그거 보내고. 아, 진짜 섹시푸드. 침착한 놈까지 다 밀어낼 거다. 반딧불 개맛 오셨지? 큰 누님이네. 김응수의 풍류. 화란아, 나 깡패 아니다. 나도 남들처럼 구독, 좋아요, 그건 누르고 산다. 근데 네가 구독 안 해주면 마 그땐 깡패가 되는 거야. 양양. 야, 마포대교로 따라와라. 마포대교로.
선생님, 올림픽 도로가 좀 막힐 것 같습니다.
안마 마포대교는 무너졌냐? 마포대교 안 무너진다. 어, 앞으로 거기로 다녀라. 어. 서강대교는 위험하다.